왜 저한테 거짓말 하셨어요?
가까스로 분노를 억누르고 있는 준상이 강미희의 연습실에 들어서며 외쳤다. 강미희를 이해할 수 없었다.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강미희가 얻은 것은 무엇인지 정말로 이해가 되지 않았다.
미안하다, 준상아.
겨우 할 말이 미안하다는 말뿐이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로 모든 것을 되돌리기엔 너무 멀리 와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면서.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요? 저랑 유진이 가슴을 이렇게 멍들게 하고 결국엔 우릴 이렇게 헤어지게 만들고 겨우 미안하다고요?
강미희는 더는 할 말이 없었다. 염치 없는 일이었고 부끄러운 일이었다. 깊은 침묵이 흘렀다. 가슴을 열어 보일 수 있다면 그러고 싶었다. 정현수 아들이라고 믿으며 살고 싶었던 마음을. 그래야만 살 수 있었는데. 준상이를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는데. 집착의 끝이 겨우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과의 하룻밤으로 끝난 것이 되어버렸다면 세상을 더 살 이유를 찾을 수 없었다. 강미희가 준상을 포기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이유는 그것밖에 없었다. 부끄러운 모성이지만. 강미희는 천천히 준상에게 다가서며 어렵게 입을 열었다.
준상아, 정말 잘못했다.
고통으로 일그러져 몸부림치는 준상의 모습은 한마디의 말로 위로하기에는 너무 고통스러워 보였다. 상혁은 전화기를 들고 한참을 망설였다. 낮에 방송국을 찾아와 유학 갈 곳이 정해졌다는 소식을 전하는 유진에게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한 것이 내내 마음에 걸렸다. 잘 됐다고 축하한다고 말했던 것이 후회가 됐다. 상혁은 문득 아직도 자신의 손가락에 끼워져 있는 유진과의 약혼 반지를 보는 순간 잊었다고 여겨졌던 감정이 꿈틀대는 것을 느꼈다. 이대로 그렇게 떠나보내야 한다는 사실이 잠잠하던 상혁의 마음에 파문을 일으키고 있었다. 상혁은 아직도 유진을 잊지 못하고 있었다.
고개를 한번 흔들고 난 상혁은 마른 기침을 한 후 전화기 버튼을 눌렀다. 유진의 집 앞에서 그녀를 기다리는 그 시간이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의 몇 배보다 긴 시간처럼 느껴졌다. 계단을 뛰어내려오는 유진을 보는 순간까지 참으로 긴 시간이었다.
무슨 일이야?
밝게 웃는 유진을 바라보는 상혁의 눈빛이 불빛을 받아 유난히 반짝거렸다. 상혁은 잠시 동안 아무 말 없이 유진을 바라보기만 했다. 기다리던 유진이 입을 떼려는 순간 상혁이 말을 가로챘다.
우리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
유진의 눈이 놀라움으로 둥그레졌다. 그리고 저 멀리 나무 뒤에 붙박이처럼 서있던 그림자도 놀랬는지 작은 흔들림을 보이고 있었다. 준상이었다. 강미희와 헤어져 유진의 집 앞까지 달려온 것이었다. 준상은 한참 동안 불 켜진 유진의 집 앞을 서성거렸다. 남매가 아니니까 어쩌면 다시 시작해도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미련을 갖고 애착만으로 먼 훗날을 바라보기엔 또다시 유진을 힘들게 만들 것이란 생각도 들었다. 수술하면 나을 수 있느냐는 자신의 질문에 최선이라는 말만을 되풀이하는 의사의 말이 준상의 이성을 붙잡고 있었다. 유진에게 더 이상 아픔을 줄 수는 없었다. 생각을 접으려는 순간 상혁에게서 나오는 말이 준상의 이성을 더욱 확실하게 붙잡았다. 세상에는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맞설 수 없는 것이 있기 마련이다. 준상과 유진 두 사람이 바로 그러한 경우였다. 다음 순간 준상이 무겁게 발길을 돌렸다. 그대 내게 다시. 상혁은 너무 성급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준상이 때문에 유진이 힘들다는 것도 알고 그런 준상을 영원히 잊지 못할 것도 알지만 두 사람 결국 이루어질 수 없는 운명임에는 틀림없었다. 그래서 다른 사람도 아닌 자신이 유진을 지켜주고 싶었다.
무작정 잊어버리라는 말은 하지 않을 것이다. 그냥 힘들 때 혼자서 견디지 말고 자신에게 기대기를 바랄 뿐이었다. 혼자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가 않았다. 옆에 있어주고 싶었다. 그리고 당장 결정하라는 것도 아니었다. 하지만 유진의 대답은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음을 깨닫게 해주었다. 준상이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다고 했다. 집 앞에 도착한 상혁은 답답한 마음에 한동안 차 안에 그대로 앉아 있었다. 그리고 무슨 결심이라도 한 듯 차에서 내렸다. 김진우의 서재 앞에서 걸음을 멈춘 상혁이 노크를 하고 안으로 들어섰다. 순간 병원에서 받은 친자 확인검사 서류를 들여다보던 김진우가 황급히 서류를 감추었다.
아버지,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상혁이 심각한 표정으로 잠시 김진우를 바라보았다. 김진우는 무표정한 모습으로 상혁의 시선을 받고 있었다.
아버지, 저 유진이랑 다시 잘해보고 싶어요.
아무 말 없던 김진우의 시선이 가늘게 떨렸다. 상혁은 그런 김진우의 변화가 자신이 던진 말 때문이라 생각하고 말을 이었다. 어머니의 반대를 막아달라는 도움을 청했다. 김진우의 표정이 굳어졌다.
다시 만나는 거 유진이도 동의한 거냐?
상혁은 잠시 머뭇거렸다. 있는 그대로를 고백하기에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도 초라했다. 아직도 유진이가 준상이 때문에 괴로워한다고 말할 수는 없었다. 그리고 유진과 준상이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는 말을 꺼내기는 더더욱 쉽지 않았다.
그럼 너랑 유진이는 안 된다. 유진이 준상이한테 보내라.
너무도 뜻밖의 말이었다. 누구보다 두 사람의 관계를 잘 알고 있는 김진우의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이야.
오해였어. 오해였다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김진우의 표정이 고통으로 일그러졌다. 무슨 말을 하는 것인지 알 수 없다는 표정으로 잠시 김진우를 바라보던 상혁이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다.
준상이 내 아들이야.
상혁이 예감했던 불길함이 곧바로 그 정체를 드러냈다. 또다시 청천벽력 같은 현실이었다. 상혁은 그대로 집을 뛰쳐나가 버렸다. 잠시 참담한 표정으로 앉아있던 김진우가 자리에서 일어나 상혁을 쫓아나갔다. 상혁이 무슨 일을 저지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다. 대문을 열어젖히고 뛰쳐나간 상혁은 김진우가 부르는 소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거칠게 차를 몰아 어디론가 사라졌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김진우는 참담함에 고개를 떨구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비참했다. 마음속에 있는 말을 끄집어내면 마음이 홀가분해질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김진우를 비참하게 만들었다. 김진우가 이제 와서 준상의 아버지 노릇을 하겠다는 것은 아니다. 아버지의 부재로 인해 오랫동안 고통받았던 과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준상을 도울 수 있는 것은 돕고 싶었다. 고교 시절 준상이 김진우의 주변을 맴돌 때부터 준상은 이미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으로 목말라 있었다. 그래서 늘 우울했고 반항적이었던 준상을 떠올리자 김진우는 미안함과 부끄러움으로 몸둘 바를 몰랐다. 커서도 마찬가지였다. 그동안 김진우가 지켜본 것만으로도 너무 큰 시련과 아픔의 연속이었다. 그저 알고 있는 사람, 친구의 아들이 겪는 고통이었을 때는 안타까움에 지나지 않았었다. 그러나 그것이 자신의 핏줄이 겪은 고통이라 생각하니 가슴이 무너져 내렸다. 바람막이 하나 없는 준상이 어떻게 우여곡절 많은 삶을 헤치고 나갈 수 있었는지 김진우는 새삼 준상이 기특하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안타깝고 안쓰러운 준상에게서 사랑하는 여인마저 잃게 할 수는 없었다. 외로운 외톨박이로 이 세상을 혼자 살게 내버려둘 수는 없었다. 그래서 상혁에게 말했다. 어떤 것이라도 감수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련한 영혼을 위해 아버지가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을 준비하듯 상혁에게 사실을 털어놓았다.
수많은 생각들을 정리하며 거실로 들어서던 김진우는 또 다른 산을 넘어야 했다. 서재 책상 위에 있던 친자 확인 검사 서류를 들고 나오는 박지영이 김진우를 노려보며 부들부들 떨고 있었다. 박지영은 걷잡을 수 없이 떨려오는 몸을 진정시키기 위해 두 손을 꼭 쥐고 김진우에게 천천히 다가섰다. 박지영은 곧 정신을 잃고 말았다. 배신감과 억울함, 거기에다 참을 수 없는 비참함으로 자기 성질을 이기지 못한 박지영이 그 자리에서 깊은 나락으로 빠져들어갔다. 상혁이 집을 뛰쳐나와 차를 몰고 간 곳은 한강 둔치였다. 화가 났다. 슬프기도 했고 장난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이해하려고 애를 쓰면 더욱더 분통이 터졌다. 복잡한 머릿속을 헤매다니던 상혁이 고개를 들었다. 새벽이 오고 있었다. 자동차에 시동을 걸었다. 밤을 새워도 자신이 정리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유진의 집 앞에 차를 세운 상혁이 한동안 차 안에 그대로 앉아 있었다. 마음이 시키는 대로 오긴 왔어도 무엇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다. 분명한 것은 이성보다는 감정이 앞서고 있다는 사실뿐이었다. 초인종을 눌렀다. 문을 열고 어색하게 자신을 바라보는 유진에게 상혁은 감정이 움직이는 대로 말을 던졌다. 회사에 사표를 내고 유진과 함께 유학을 떠나겠다고. 누가 뭐래도 유진을 떠날 수 없다고 내뱉듯 말을 던지고는 서둘러 유진의 집을 나와버렸다. 그리고 찾아간 곳이 준상의 사무실이다. 준상은 사무실에 없었다. 금방 들어온다는 비서의 말을 듣고 상혁은 준상의 방으로 들어섰다. 탁자에 앉으려는 순간 준상이 사무실로 들어섰다. 상혁을 본 준상의 눈빛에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먼저 입을 뗀 것은 준상이었다. 안부를 물었다. 상혁 아버지의 안부까지. 상혁이 갑자기 안색을 바꾸며 말했다.
유진과 다시 시작하는데 도와달라고. 자신과 함께 유학가라는 말을 해달라고 부탁했다.
유진이 유학 가니?
유진이 유학을 간다는 말에 준상이 예민한 표정을 지었다.
프랑스로 간다. 유진이한테 말해줘. 나랑 같이 유학 가라고.
준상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런 말을 어떻게 유진에게 할 수 있단 말인가. 그런 말을 어떻게 잔인하게 유진의 얼굴을 보며 할 수가 있단 말인가. 상혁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 준상을 노려보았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상처까지 줬으면서 왜 못하겠다는 거야? 설령 너희들이 이복이 아니라고 해도 이젠 힘들어. 네가 나한테 준 상처가 얼마나 큰데. 네가 우리 집을 어떻게 만들어 놓았는데.
준상이 유진의 마음을 빼앗아 간 것만으로도 상혁의 상처는 컸다. 그런데 이젠 그와 자신이 이복 형제라니. 자신도 모르게 버럭 소리를 질렀던 상혁은 놀란 준상의 눈빛에 끝내 말을 잇지 못했다. 말은 없지만 가슴 아파하는 준상의 표정이 자꾸만 마음에 걸렸다.
너도 알고 있었구나. 그래서 네가 이러는 거였어.
준상은 상혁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미쳐버릴지도 모른다는 것을 준상은 알 수 있었다. 상혁이 평생 존경했던 아버지. 그 아버지가 준상의 아버지라니. 상혁의 마음을 짐작하고도 남았다.
미안하다, 상혁아. 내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니? 내가 널 위해서 어떻게 해줄까? 원하는 대로 해줄게. 어떻게 해줄까?
준상의 목소리가 슬프게 울려 퍼졌다. 불쑥 눈물이 나올 만큼. 상혁의 눈에 저절로 눈물이 고였다. 상혁은 이를 악물었다. 준상이 나타나면서 자신이 가졌던 모든 것이 엉망이 됐다고. 그것들을 원래대로 제자리에 돌려놓으라는 말을 하면서도 이를 악물었다. 상혁은 준상에게 하고 싶은 말을 모두 해버렸다. 더욱 화가 난 것은 그 모든 일이 준상의 잘못이 아니라는 점이다. 그래서 더욱 화가 났다. 바보같이.
링거를 꽂고 누워있는 박지영의 눈에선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다. 용서할 수 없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상혁의 아버지가 어떻게 그런 일을 저지를 수 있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세월 저 너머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러고 싶었다. 지금의 처참하고 암담한 현실을 벗어날 수 있다면 그 많은 세월 아무것도 모르고 살 맞대고 살아온 시간이 몸서리 쳐지도록 싫었다. 하늘이 무너진 느낌, 그게 바로 이런 느낌일 것이다. 늘 자상했다. 따뜻했고 외도 한번 하지 않은 성실한 사람이었기에 절망감이 더 컸다. 그리고 더욱 마음을 괴롭히는 것은 그 사실을 믿을 수 없다는 데 있었다. 믿을 수가 없었다. 박지영의 방을 나온 김진우는 자신과 눈도 마주치지 않고 방으로 올라가는 상혁을 불러세웠다. 용서해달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아니었다. 무슨 말을 한다 해도 변명이 될 테니. 하지만 무슨 말이라도 하고 싶었다. 돌이켜보면 김진우도 피해자다. 아니, 누구도 피해자 아닌 사람이 없었다. 과거 한때 사랑했던 흔적들이 수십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문제를 일으키고 서로 할퀴며 상처 주는 일이 되리라고는 짐작조차 할 수 없었다. 그것도 가장 가까운 사람들만 골라서. 물론 상혁 또한 그 사람 중에 하나이다. 김진우의 그런 마음, 한 여자를 사랑했지만 그 여자는 평생 다른 남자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운명 앞에서 어쩔 수 없었던 김진우의 마음을 상혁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상혁은 김진우에게 반항으로 일관했다. 유진이를 사랑하니까 결혼해서 유학을 가겠다고. 누구보다 가장 많은 혼란을 겪고 있을 준상이한테까지 찾아가서 억지를 쓰고 온 상혁에게 김진우는 할 말을 잃었다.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었다. 하지만 미안하다는 말 또한 상혁에게는 왜곡될 수밖에 없었다. 마음 편해지기 위해 하는 소리라고. 짐을 덜기 위한 이기적인 말이라고.
병원을 찾은 준상에게 의사는 진료 기록들과 필름이 든 사각 봉투를 내밀었다.
잘 생각했어요. 미국에서 하는 게 더 좋을 겁니다. 아마 그쪽에서 다시 검사를 하겠지만 이쪽의 진료 기록들이 도움이 될 겁니다. 혹시 부족한 게 있다면 연락하세요.
짐을 덜었다는 생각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자식 같은 젊은 사람이 겪어야 할 엄청난 시련을 생각해서일까? 의사는 미국에서 수술을 하겠다고 결정한 준상에게 호의적이었다. 준상은 수술을 하게 되면 완치될 수 있는지의 여부가 궁금했다.
글쎄요. 완치는 어렵다고 봐야죠. 수술이 성공한다고 해도 후유증이 심할 겁니다.
새삼스럽게 놀랄 일도 아니지만 다시 확실하게 확인받는 것이 끔찍했다.
지금도 가끔씩 흐릿하게 보이기는 하는데 그럼 이것도... 그건 지금 혈종이 안구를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장애의 시작입니다. 빨리 서두르세요. 자칫하면 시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심각하게 말하던 의사는 기대하는 말을 해줄 수 없는 것이 미안했는지 한마디를 덧붙였다.
마음이 몸을 고친다고 했으니까 마음 굳게 먹고 열심히 치료받으세요.
자료를 들고 병원을 나선 준상이 걸음을 멈추고 병원 건물을 한번 올려다보았다. 왜 그랬는지는 자신도 알 수 없다. 사형 선고를 받은 느낌 때문이었을까. 늦은 시간 사무실로 돌아온 준상은 유진이 준 집 모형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순간 형체가 흐릿해지기 시작했다. 눈을 감았다 떴다. 마찬가지였다. 장애의 시작이란 의사의 말이 떠올랐다. 준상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하얀 종이를 펼쳐놓고 유진에게서 받은 집 모형의 도면을 그리기 시작했다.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완성할 수 없는 도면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다. 불가능한 일은 하지 않겠다는 유진의 낭랑한 목소리가 유령의 목소리처럼 온 사무실을 떠돌고 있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도면에 열중하던 준상이 머리칼을 쓸어 올리며 의자 등받이에 몸을 기댔다.
창밖은 어둠을 비집고 들어선 새벽이 밀려오고 있었고 준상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었다. 다시 자와 연필을 쥔 준상의 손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책상 위에는 완성된 도면이 덩그러니 올려져 있었다. 피곤함을 억누르며 잠깐 눈을 붙이려는 순간 김 차장이 안으로 들어서며 벌써 출근했는지를 물어왔다. 묻는 순간 질문을 잘못했다는 것을 깨달은 김 차장은 걱정스럽게 준상을 내려다보았다.
진행 중인 일도 아닌데 밤샘까지 하냐? 와, 근데 좋긴 좋다. 아직 너 실력 녹슬지 않았어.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는 김 차장을 바라보며 준상이 미소를 지었다.
어쩌면 내가 못 그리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김 차장은 그게 무슨 소리냐는 듯 미소 짓고 있는 준상을 내려다보았다.